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제 매일기보 19 정보가치와 할당 효율적 시장의 이론 설명을 한번 해드릴 거예요. 왜 이 부분의 설명을 해드리냐면 할당 효율적의 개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기본적인 개념을 이해해두면 굉장히 쉬운데 모르는 상태에서 들어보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하는 느낌이 드는 부분이 정보가치와 할당 효율적 시장의 내용이에요. 자, 이제 내용을 봅니다. 정보가치가 있대요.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이거예요. 아무리 유용성이 큰 거여도 나도 갖고 있고 남도 갖고 있고 다 같이 완전하게 공유하고 있는 것, 그걸 가지고는 남보다 더한 초과이익을 누릴 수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강의실 안에 공기가 떠다니고 있는데 이 공기가 없으면 저는 죽어요. 그런데 이때 강의실 안에 앉아있는 만약에 촬영자분에게 제가 내 자리의 공기는 당신 자리의 공기와 달라요. 한번 들이마시는데 1,000원 이렇게 얘기하면 뭐지? 이런 생각이 드실 거 아니에요. 왜 그렇죠? 지금 공기는 분명히 유용성이 크지만 공기를 완전하게 공유하고 있죠. 그럼 돈 받고 팔 수 있다 없다? 없죠. 그러니까 공기의 경제적 가치는 빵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셨나요? 그럼 정보의 경제적 가치를 줄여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데? 정보 가치라고 얘기하는데, 정보 가치가 있기 위해서는 누구는 확실한 정보를 갖고 있고 누구는 확실한 정보가 없어야 정보의 경제적 가치가 있겠죠. 되셨어요? 그래서 100% 확실한 개발 정보가 있답니다. 그래서 어떤 토지가 있는데 100% 확실하게 개발이 된다면 이 토지의 가치가 5억이래요. 확실성하의 현재 가치가 5억이랍니다. 이 개발 정보를 가지고 분석해 봤을 때. 그런데 개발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럼 그 상황에서는 불확실성하의 현재 가치라고 얘기하거든요. 아직은 불확실한 거죠, 얘는. 그때는 토지의 가치가 얼마냐면 4억이래요. 그러면 100% 확실한 개발 정보를 입수한 사람은 얼마짜리 토지를? 5억짜리 토지를 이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에게 얼마의 삶에 따라 4억을 지불하고 살 수 있게 됨에 따라서 얼마만큼의 초과한 이윤을, 1억만큼의 초과한 이윤을 누릴 수 있게 되나요? 되세요? 그래서 지금 정보의 경제적 가치는 이 100% 확실한 개발 정보의 경제적 가치는 얼마다? 확실성하의 현재 가치에서 불확실성하의 현재 가치를 뺀 1억 원이 되겠죠. 맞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때 정보의 경제적 가치는 사실상 확실성하의 현재 가치에서 불확실성하의 현재 가치를 뺀 이 차이에서 발생하는 거다. 이 차이 나는 금액 차이. 고로 정보의 경제적 가치가 존재한다는 얘기는 누구는 확실한 정보, 누구는 불확실한 정보인 겁니다. 정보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면 누구는 확실한 정보가 있고 누구는 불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경쟁하면 얘는 완전한 경쟁이라고 할 수 있나요? 불완전한 경쟁이죠, 얘는. 그래서 확실, 불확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때 불완전 경쟁 시장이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결론. 완전 경쟁 시장에 우리가 조건을 공부할 때 완전한 정보의 공유가 이루어져야지만 완전한 정도로 경쟁이 나타나는 시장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누구는 정보가 있고 누구는 정보가 없으면 정보의 차이가 있는 상태에서 경쟁하면 걔는 불완전 경쟁 시장이 되겠죠. 지금 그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반대로 얘기해보면 불완전 경쟁 시장은 정보의 차이가 있으니까 정보 가치가 존재하겠죠. 지금 그 얘기죠. 그래서 시험 문제에서 뭐가 나온 적이 있었냐면 정보 가치의 계산은 정보 가치의 계산은 불확실성하의 현재 가치에서 확실성하의 현재 가치를 빼서 구한다, 이렇게 나온 적이 있었어요. 틀렸죠. 뭐에서 뭘 빼요? 확실에서 불확실을 뺍니다. 그래서 예전에 놀면 뭐하니에서 이효리 씨가 나와서 했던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그 안에서 코너가. 그게 환불원정대였죠. 그래서 따라해보세요. 확불원정대. 다시 한번 따라해보실까요? 확불원정대. 그래서 뭘 뺀다? 확에서 불을 빼는 겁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 다음 이제 할당 효율적의 개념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게요. 할당 효율적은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할당, 얘는 배분이죠. 그러니까 일을 할당해 준다 그러면 일을 배분해 주는 거잖아요. 그럼 그때 할당이란 개념은 나눠주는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럼 할당이 효율적이란 얘기는 골고루 나눠주는 건가요? 골고루 나눠준다에 조금 있어 보이는 표현이 뭐다? 할당이 효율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되셨죠, 여러분? 그럼 골고루 나눠지기 위해서는 무언가 초과한 이윤이 어떤 부분에 존재하지 않아야 골고루 나눠질 거 아니에요. 지금 그 얘기를 설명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돈, 자원이 있는데, 돈과 자원이 있는데 이때 투자분이 A 투자, B 투자, C 투자 세 가지 투자안이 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때 수익률이 모두 10%, 10%, 10% 똑같습니다. 그럼 어떤 한 투자분에 다른 투자분을 뛰어넘는 초과한 이윤이 존재하나요, 여러분? 지금 초과이윤 없죠, 여러분? 초과이윤이 없어요. 그러면 A에만, B에만, C에만 돈이 몰릴 이유가 있을까요? 없죠. 그래서 얘는 골고루 배분이 이루어질 거예요. 배분 할당이 효율적으로 이렇게 나눠지겠죠. 되셨나요? 그래서 할당이 효율적이라는 개념은 골고루 나눠지는 거다. 왜 골고루 나눠졌다? 최종적인 뭐가 없으니까? 초과이윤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지금 그 얘기인 거예요. 그래서 나눠진다, 할당이 골고루 나눠지고 있다. 할당이 효율적이다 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되셨죠? 그러면 앞으로 할당 효율적이라고 나오면 최종적으로 어떤 부동산, 어떤 정보에 할당이 효율적으로 이루어졌다 그러면 몰리는 건가요? 골고루 나눠진 건가요? 골고루 나눠졌죠. 뭐가 없어서? 초과이윤이 없어서. 이걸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반대로 할당 비효율적의 개념이 있대요. 그럼 할당은 나눠주는 거예요. 근데 어떤 한 부분에 몰렸어요. 그럼 배분, 할당이 효율적인가요? 비효율적인가요? 어떤 한 부분에 몰렸으면 할당, 배분이 비효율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돈, 자원이 있는데 수익률이 이번에는 ABC의 수익률이 10%, 12%, 10%랍니다. 그러면 비투자 부분의 2%만큼 다른 투자 부분을 뛰어넘는 초과한 이윤이 발생하는 건가요? 그렇죠? 그러면 돈 자원이 ABC에 골고루 나눠질까요? B에 몰릴까요? B에 몰리겠죠, 이렇게. 그럼 지금 배분 할당이 골고루 효율적으로 이루어졌어요? 비효율적이에요? 비효율적이죠. 할당이 비효율적. 그러니까 할당 비효율적이라는 표현은, 할당이 비효율적이라는 표현은 결국 뭐 한 거다? 몰리는 거예요. 그럼 할당이 비효율적이 된 이유는, 최종적으로 돈, 자원의 배분 할당이 비효율적이 된 이유는, 몰린 이유는 뭐가 있기 때문이죠? 초과 이윤이 있기 때문이잖아요. 그럼 이제 앞으로 우리는 최종적으로 어떤 한 부동산에 돈이 몰리는 것, 어떤 정보에 돈이 몰리는 것, 이게 투기잖아요. 투기는 부동산 시장의 아주 중요한 문제죠, 여러분. 그럼 투기의 발생 원인이 뭔지 알아야 그 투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찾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기억하시는 방법이 이거예요. 완전 경쟁 시장은 완전한 시장이니까, 이상적인 시장이니까, 완전한 시장이니까 그 어떤 문제도 없어요. 그럼 정부의 개입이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정책이 필요 없어요. 그런데 부동산 시장은 불안전하니까 문제가 발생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의 정책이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려요. 되시죠, 여러분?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문제가 나왔다 그러면 그 문제의 발생 원인은 다 불안전한 데서 찾으시는 거예요. 딱 하나, 딱 하나. 투기가 발생하는 원인만, 최종적으로 몰리는 원인만 할당이 비효율적인 데서 찾으시는 겁니다. 최종적인 뭐가 있어서? 초과이윤이 있어서 그 부동산에 그 정보에 돈이 몰리는 거죠. 지금 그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완전 경쟁 시장과 할당 효율적 시장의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잘 보셔야 돼요. 정보의 경제적 가치, 얘가 뭐였죠? 정보가치였죠. 정보가치는 하나의 금액이었나요? 두 금액의 차익이었나요? 두 금액의 차액. 확에서 불을 뺀다, 불에서 확을 뺀다? 확불원정대? 네. 확실성하의 현재 가치에서 불확실성하의 현재 가치를 뺀 거였죠.
정보 비용은 이 정보, 경제적 가치가 있는 정보가 있다면 그 정보를 입수하기 위해 들인 비용이에요. 그리고 초과이윤은 정보 비용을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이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종적인 초과이윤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있으면 몰릴 거니까 할당이 비효율적인 거고 할당 효율적이지 못한 거고, 만약에 최종적인 초과이윤이 없으면 몰리지 않을 거니까 할당이 효율적이다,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만약에 시장이 완전 경쟁 시장이라면 완전한 정도로 경쟁이 나타나는 시장에서는 완전한 정보의 공유죠. 정보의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정보 가치가 빵인 시장이겠죠. 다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경쟁을 할 거니까. 정보 가치 빵입니다. 차이가 없으니까. 그럼 이 정보를 돈 주고 살까요? 정보의 경제적 가치가 없는 정보를 돈 주고 사요? 안 사죠. 그러니까 정보의 경제적 가치가 빵이면 그 정보를 입수하는 데 들이는 비용도 당연히 빵이에요. 그럼 이 정보 비용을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이윤도 당연히 빵이겠죠. 최종적으로 몰려요? 몰리지 않아요? 몰리지 않을 겁니다. 그러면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되겠죠. 그러니까 투기는 발생해요? 발생하지 않아요? 발생하지 않아요. 그래서 완전한 정도로 경쟁이 나타나는 시장은 완전한 시장이니까 당연히 투기라는 문제가 당연히 발생하지 않습니다. 되셨죠? 그런데 이번엔 불완전 경쟁 시장이래요. 불완전한 경쟁을 했다는 얘기는 누구는 정보가 있고 누구는 정보가 없죠. 정보의 차이가 있이 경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보 가치가 있네요. 이때 이 정보 가치가 1억이랍니다. 확실한 정보를 가진 사람이 불확실한 정보를 가진 사람보다 1억만큼의 경제적 이익을 누린대요, 지금. 그럼 이 정보는 경제적 가치가 있으니까 이 정보를 입수하기 위해 들이는 비용이 있겠죠. 그때 정보 비용을 1억을 지불하고 입수해야 된다면 지금 정보를 입수하면 남보다 더한 초과이윤을 1억만큼 누릴 수 있는데 이 정보를 입수하는데 들이는 비용이 1억이래요. 그럼 그 1억의 비용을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이윤은 이 정보에 하나도 존재하지 않겠죠. 빵이 되겠죠. 그러면 최종적인 초과이윤이 빵이 됨에 따라 최종적으로 몰리나요? 몰리지 않나요? 몰리지 않고 골고루 나눠지겠죠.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되니까 투기를 막을 수 있겠죠. 골고루 나눠진 거니까. 이번에는 불완전 경쟁 시장이랍니다. 정보의 차이, 확에서 불을 뺀 게 얘가 1억 원이래요. 똑같이. 그런데 이 정보를 이번에는 5천만 원의 비용을 들여서 입수할 수 있답니다. 그러면 이 5천만 원의 정보 비용을 지불한 이후에도 최종적으로 해당 정보를 입수하면 얼마만큼의 초과이윤을 최종적으로 누릴 수 있죠? 5천만 원의 초과이윤을 최종적으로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최종적으로 몰리나요? 몰리지 않나요? 이 정보, 이 부동산의 돈이 몰리죠. 할당이 효율적이 된다, 비효율적? 비효율적이 될 겁니다. 투기가 발생한다?
지금 그 얘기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문제를 풀 수 있으면 돼요. 1번. 완전 경쟁시장은 반드시 할당 효율적 시장이 된다. 그러면 완전 경쟁시장은 정보의 차이가 없죠. 그래서 처음부터 정보 가치가 빵인 시장이네요. 정보의 경제적 가치가. 그럼 정보 비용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이윤 당연히 빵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초과이윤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반드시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될 겁니다. 투기의 발생 여지가 아예 없죠. 오네요. 자, 이제 보면 완전 경쟁시장은 정보가치와 정보비용이 빵빵한 시장이죠. 그래서 우리 완전한 몸매는 빵빵한 몸매인가요? 저는 변태다 그러시면 안 돼요. 그래서 빵빵한 시장은 완전 경쟁 시장이에요. 그러니까 최종적인 초과는 빵이니까 반드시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되네요. 그 다음 두 번째, 불완전 경쟁 시장도. 그래서 불완전해서 불완전 경쟁이니까 정보의 차이가 있더라도 정보 가치가 존재하더라도 그 정보 가치만큼을 정보 비용으로 지불하게 만들면, 즉 정보 가치와 정보 비용을 같게 만들면 정보 비용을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윤이 빵이 됨에 따라 최종적으로 몰린다 몰리지 않는다? 몰리지 않고 골고루 나눠지겠죠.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된다. 오죠. 되셨어요? 그래서 불완전 경쟁 시장도 불완전해서 뭐가 있더라도 정보가치가 있더라도 정보가치는 정보의 차이에 따라 발생하는 차익이었습니다. 확에서 불을 뺀. 그때 정보가치가 있더라도 그 정보가치만큼을 정보비용으로 지불하게 만들어버리면 똔똔 쌤쌤 또이또이가 되니까 얘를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는 빵이 되겠죠. 그럼 결국은 남는 게 최종적인 초과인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이 정보에 이 부동산에 돈이 몰릴 이유가 없다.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될 겁니다. 자, 이번엔 자, 만약에 얘가 정보가치 1,000만 원, 정보비용 1,000만 원이면 천천한 시장은 똑같이 지불하면 최종적인 초과인이 빵이 되겠죠. 그래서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되는 거예요. 3번. 불완전 경쟁 시장은 반드시 할당 비효율적 시장이 된다. 지금 정보가치가 존재하는 시장은 반드시 최종적인 초과인이 존재하는 시장이 된다. 이렇게 표현한 거잖아요. 틀렸죠. 뭐와 뭐가 같아지면? 정보가치와 정보비용이 같아지면 최종적인 초과인이 빵이 됨에 따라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될 수 있다. 투기를 막을 수 있다. 지금 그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는 뭘 지불한 이후에? 정보비용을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윤의 존재 유무를 가지고 최종적인 초과윤이 있으면 몰리니까 할당이 비효율적이다. 최종적으로 몰렸으니까 투기 발생한 거네요. 되셨죠? 그러면 만약에 정보가치 있더라도 정보비용을 똑같이 지불하게 만들면 얘 지불한 이후에 최종적인 초과인이 빵이 됨에 따라 몰리지 않고 골고루 나눠진다. 할당이 효율적인 시장이 된다. 투기를 막을 수 있다였습니다. 꼭 비교가 되셔야 돼요. 그래서 기억하는 방법, 불완전 경쟁 시장도 할당 효율적 시장은 될 수 있다. 그래서 예전에 설경구 씨가 나오는 영화가 있었어요. 불한당. 그래서 이렇게 기억해 볼까요? 불한당으로. 불완전 경쟁 시장도 정보가치와 정보비용만 같아지면 할당 효율적 시장은 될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두 가지 기억하시면 돼요. 확불원정대, 불안원정대, 확불원정대. 불확이 아니에요. 확불원정대, 환불원정대. 그리고 불한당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결론. 부동산 시장에서 투기가 발생하는 원인은 불완전 경쟁 시장이어서 발생하는 게 아니라 할당이 비효율적 시장이 되어서 최종적인 초과인이 존재하니까 몰렸겠죠. 주의를 꼭 해두시면 되는 거예요. 되셨나요? 이 개념 반드시 잡습니다. 우리의 매일은 합격으로 돌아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